자, 19번은 여러 번 얘들아 나와 있었는데 변형 문제고 하니까 내가 이제 좀 마지막으로 풀어주겠다라는 내용. 아마 저번 동고였나 얘들아? 거기 시험지에서도 내가 해줬던 것 같아. 자, 얘들아 이런 걸 뭐라고 해? 이런 구조를 병렬식 구조라고 해. 등호가 연결되어 있는 거. 그러니까 우리가 얘들아 이럴 때는 원래 뭐 A의 P승이, 뭐 B의 Q승이, C의 R승 뭐 이렇게 있으면 얘들아 이거 는 뭐라고 놓니? 는 K라고 얘들아 좀 두지 않니?
A
이거 괜찮니 얘들아? 기준을 K로 놓고서 통일시킨다 이런 건데 지금은 알파벳 누가 쓰였으니까 K가 쓰였으니까 는 K라고 못 놓잖아. 그래서 는 뭐라고 놔?
P
일단 T라고는 놓을 거야, 그지? 그리고 너희가 얘들아 로그 C가 빼면 로그 A 더하기 3B 분의 3AB 이렇게 얘들아 써줄 수가 있는데 그럼 C 값이랑 얘들아 요 값이랑 어때줘야 돼? 같아줘야 되는데 나는 얘들아 우변에는 진수를 얘들아 뭐 할 생각을 해줘야 된다? 역수를 취할 생각을 해줘야지 된다.
역수치료.
니네 실제로 이 문제 얘들아 이제 변형이 아니라 그냥 검색해보면 내가 얘들아 뭐 바로 저번 주지 니네 반 문제 풀어줄 때 뭐라 그랬니? 막 특강 프린트라든지 뭐 RPM 같은 거 꺼내면서 야 우리가 이거 뒤집었을 때 형태의 문제를 많이 풀어왔어. 그러니까 뒤집어서 풀어줘야지 돼. 알겠니 얘들아? 이건 경험에서 오는 거니까 내가 얘들아 뭐 이렇게 논리적으로 왜 인지에 대한 할 말은 없어. 그러니까 가끔 얘들아 니네 요리했는데 망해서 엄마 부르면 엄마가 해결해주지 않냐? 뭔가 막 이렇게 넣고 하게 되면 음식을 얘들아 어때? 원래 독극물이었던 음식 맛이 뭔가 좀 살아나지 않니 얘들아? 뭐 짰던 게 짜지 않아진다든지. 근데 그걸 엄마한테 뭐 증명을 하지 않잖아. 왜 설탕을 왜 넣어? 막 이렇게 설명해 막 이러지 않잖아 얘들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좀 경험치를 알아줬으면 좋겠고. 그래서 C분의 1이 3AB분의 A 더하기 3B. 그럼 얘분의 얘 해주면 뭐 나와 얘들아? 3B분의 몇 나와? 3B분의 1 나오고 얘분의 얘 해주면 뭐 나와?
1
A분의 1.
1
그래서 C분의 1이 이렇게 요런 관계식. 그러니까 나는 이런 관계식이 너희가 눈에 좀 익었으면 좋겠는 거야. 많이 해봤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전에 이제 가 조건에서 보시게 되면, 그러니까 이게 A분의 1이 나와야 되네. A분의 1이 나오려면 여기에서 얘들아 2를 뭐라고 볼 수가 있어? T에 A분의 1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마찬가지로 B분의 1꼴이 나오려면 7이 T의 B분의 몇인데?
A분의 1
1인데 어때? B분의 1 이렇게 얘들아 쓸 수가 있는데 잘 봐. 여기에 내가 이렇게 3이라고 써주면 양변 몇 승한 거니까 3분의 1승한 거면 여기도 얘들아 몇 승 해줘야 돼?
1승
3분의 1승.
1
뭐 이렇게 쓰든 3분의 1이라고 쓰든 뭐 상관없지. 지수니까 내가 이렇게 쓸까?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써볼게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C분의 1은 뭐가 돼? K는 뭐가 되는 거야? T에 C분의 1. 맞니 얘들아? K가 T의 C분의 1이라고 쓸 수가 있고, 자, A분의 1과 3B분의 1이 뭐 돼 있으니까?
더해져.
더해져 있으니까 얘네들이 더하려면 위아래 뭐 해줘야 돼?
곱해요.
곱해야 되니까 얘들아 한번 써볼게. 2 곱하기 7의 3분의 1승이 T의 A분의 1 더하기 3B분의 1인데 얘가 얘들아 T의 C분의 1승과 똑같지. 근데 얘가 지금 몇이래 얘들아? K라고 지금 나와 있는 상태니까 K 값이 얘가 K네. 문제에선 K의 몇 승을 구하래?
3,
3승이니까 얘들아 8, 7에 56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야.
6.
알았니 얘들아?